저희 지금 이제 거제도에 있잖아요. 오늘은 어, 거제도 이것저것 또 좀 가보고 기가 막힌 캠핑 장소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좀 가보려고 합니다.
확실해요?
예. 낚시도 되고 캠핑도 되고 화장실도 있고 많이 싸시니까.
어.
그래서 오늘은 좀 거제도의 이모저모를 좀 보여드리려고 <laughs> 합니다.
이모저모.
일단 가죠. 네.
갑시다.
날씨가 너무 좋아. 어?
왜 매미성이야? 이름이 왜 매미?
아, 여기 한 사람이 지은 건데 성을 지은 거야.
어. 어.
근데 내가 알기로는 태풍 매미 때 직격탄을 맞은 거야. 농사꾼인데. 다음 태풍에서는 내가 직격탄 안 맞겠다고 해서 혼자서 성을 지은 거야. 근데 성을 짓다 보니까 너무 거대하게 지은 거야. 그래서 매미성일걸? 근데 여기가 사진 찍으면 되게 잘 나온다고 해가지고 요즘에 인스타 핫플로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음. 아, 여기 있잖아, 류쌤. 저기 백순삼 씨.
어, 이름 너무 귀여워.
거의 태풍과 내가 맞서겠다.
어.
약간 이런 거지.
어디 한번 와봐라.
어디 한번 와봐라. 매미? 다음에는 뭐 잠자리도 와라. 뭐 이런 거지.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예쁘게 생겼지?
어, 얼마 길거리에서 주워 먹고 그러면 안 되는데?
음.
맛있어?
너무 맛, 너무 맛있다.
응, 맛있긴 하다. 어, 별로 안 달다.
음. 안 달고 고소하기만 해.
고소하기만. 완전 고소미.
조청 유과 맛이야. 유과 맛이 많이 난다, 그치?
음.
아니다, 아니, 조청 맛이.
음.
그지?
음.
지금 내 말 안 듣고 있지?
음. 여기도 보면은 지금 성이 이렇게. 와, 여기 매미성이고 뭐고 그냥 풍경이 너무 좋아.
아, 모든 소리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좀 이렇게 자리를 잘 잡으셨대.
<laughs> 야, 류쌤 대박.
왜?
실존 인물이 저기 있어.
진짜?
저기 있잖아.
아, 네네네.
저기 있잖아. 저기 계시잖아. 김덕삼 씨였나? 백순삼 씨 저기 계시잖아.
영자 언니.
지금도 계속 짓고 계시네.
뭐야?
근데 뭐야? 얘네 자연, 자연 애들이야?
어, 귀여워.
키우는 게 아니고 자연인 건가?
어떡해.
얘들아, 흑염소.
흑염소야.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진짜 신기하다. 왜, 뭐 주인이, 아, 저기도 있다. 아, 주인이 있는 거겠지?
그치. 약간 방목인 건가?
어, 어, 방목해서. 애기들이다, 애기들.
아, 귀여워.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야, 뭐 언제 두고 나간 적 있어, 우리가?
아이고.
됐나요, 사장님?
아이고, 어머, 어머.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될까? 예.
괜찮아.
왜 그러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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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자.
왜 그러는 거예요?
궁금해요.
유기견 아니고요. 그리고 <laughs> 우리가 뭐 놓고 내린 적 없고요.
여기는 고현시장이라고 시장에 왔습니다. 오빠가 나한테 처음 만났을 때 뭐 어떤 음식 제일 좋아해요? 했을 때 내가 뭐라 그랬어?
아, 김밥이라고 했던 것 같아.
아니야.
고기?
씨, 열받네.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제일 좋아하는 거?
회.
땡!
참치회.
땡!
뭐야?
땡!
<laughs> 계란이라 그랬잖아.
아, 맞다.
어.
그래서 내가 계란을 왜 좋아해요?
어.
이랬지.
저는 계란 후라이, 계란말이, 계란 부침 그냥 다 좋아해요. 여기는 땡초 계란말이 김밥집이더라고요.
와, 거제도 이렇게 바다가 좋은 곳에 와서 <laughs> 계란김밥. 우와, 여기 회 맛있겠네. 와, 물고기들 싱싱하다. 와, 맛있겠다.
전도 진짜 맛있겠다.
아, 시장 오면 진짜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우와.
우와, 맛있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네.
이름이 순대리아야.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면은 그냥 통마리 김밥이랑 땡초 통마리 하나하나씩 주세요.
자꾸 눈이 난 왜 이쪽으로 가지?
어, 그지?
장난 아니야.
내가 이 두 군데를 알아본 건데 마주하고 있었네.
어, 아, 그건 몰랐어?
어. 네.
예.
술 안 사도 됩니다. 두 개면 되나? 두 개에다가 모짜렐라 치즈.
내 느낌에 호떡이라기보다는 베이커리 먹는 느낌이야.
김밥이랑 만두를 사왔습니다.
모찌가 있으니까, 아, 이게 시- 맛집을 못 가, 모찌야.
제가 예전에 커피숍에서 알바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커피숍에서는 뭐 음식 냄새 나면 안 되잖아요. 진짜 식사로 김밥을 많이 먹었어. 근데 김밥이랑 아메리카노랑 진짜 궁합이 최고인 거 아세요?
계란이야? 계란말이야?
응, 응.
우와,
땡초 넣은 계란말.
맛있겠다. 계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최고네.
응.
매번 똑같죠, 표정이. <laughs> 매번 좀 색다르게 해야지 유튜버가 말이야. 그 음식 표현을 말이야. 나 한번 해볼게.
진짜? 할 수 있겠어?
그럼 넣을 때부터 좀 이렇게.
On the road with a motorbike, hanging around between the mountains. Coast to coast, you know how to drive. Dragonflies around the sunset. Can you believe we're together? We're celebrating September. What do you mean it's forever?
어떤 물고기들이 잡히나요?
Forever is a time to be with you.
아, 여기 어떤 물고기 잡히냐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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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이제 감성돔, 뱅에돔, 뭐 놀래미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저는 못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 왜?
낚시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낚시에 집중을 한 적이 없잖아요, 제가.
음. 집중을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류쌤이랑 모찌 때문에 집중이 안 돼요.
음. 아니야, 괜찮아. 갔다 와도 돼.
이, 이번에는 진짜 한번 잡아볼까?
응. 갔다 와.
잡아서 회 떠줄까?
응.
초장 안 사왔는데.
아이, 초장 있어요.
있어?
응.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그럼 내가 진짜로 진지하게 내가 물고기 잡아줄게.
오늘은 꼭, 오늘은 내기 할까?
어. 회 떠먹을 만한 물고기를 잡냐 못 잡냐?
어,
그래? 내가 잡으면 회를 떠주면 십만 원 내.
어, 어. 대신 그럼 진짜 추자도에서처럼 물고기 어디서 얻어오지 마.
아이, 그거는 거짓 반칙이고.
알았지?
아, 내가 잡아야지.
어. 그러면은 선글라스 압수.
그걸 왜 꼭 그거를 내기까지 해야 돼?
아니, 우리 우국님들이 다 원하시는 걸 것 같은데? 어, 알았다. 알았다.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아니야. 나 오빠가 입수해봤자 뭐. <laughs> 별로 뭐 나에게 돌아오는 게 없어요.
내가 회 한 접시 오늘 떠준다.
응,
나 선글라스 하나 사주고.
응,
내가 만약에 물고기를 못 잡아서 회를 못 떠줬어.
응.
그러면 이거 이제 다시는 안 써. 압수.
압수?
음.
내 거지.
갯지렁이부터 사올게요.
개찌렁이?
전쟁에 나가려면 총알이 있어야지.
아, 개찌렁이?
돈 줘, 돈 줘.
어. 아, 용돈으로 해야지.
아, 유튜브 컨텐츠용 그 재료 소재야.
얼마 썼어?
오천 원 딱 그 갯지렁이.
오천 원? 어,
근데 여기 사장님이 여기 고기 안 나온대.
어.
<laughs> 내가 그래서 아이 뭐 열심히 하면 한두 마리 잡겠죠 이렇게. 안 될걸?
아, 진짜로?
<laughs> 아직, 아직 시즌이 안 됐대.
오.
원래 요맘쯤에 잡혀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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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내 살점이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어.
무슨 소리야.
지금 살점이 붙어있거든. 아, 여기 가조도를 한 한 바퀴 돌았는데 여기가 제일 괜찮을 것 같아서 차를 세웠고요. 오늘 하루 있을 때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바람이 좀 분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일 박 이 일 하겠습니다. 그래서 낚시를 이쪽으로 해볼 생각인데, 아, 지금 철이 요 풀들이 자라는 철이에요. 그래가지고 진짜 멀리 던져야 되는데 낚시가 쉽지 않을 것 같아. 오, 강아지 딱 안고 책 보니까 바닷가고 있어 보인다. 제가 원래는 이렇게 묶음추라는 걸 팔아요. 근데 요거는 기성품이야. 이게 이렇게 다 완성돼서 세트로 나오거든요. 얘가 고기가 잘 안 잡혀. 그래서 류쌤은 모르는데 이렇게 샀어요. 제가 구입을.
언제?
여기 <laughs> 여기 아, 그렇게 그렇게 많이는 안 샀어.
언제?
음, 요게 이제 수제로 만든 채비인데 봐봐. 이게 이렇게 길어요. 그러니까 바늘 하나와 하나 사이가 길고, 그리고 요게 길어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바늘도 달 줄이 이렇게 있으면 더 길겠지. 그러니까 물고기가 잡힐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이 간격이 길거든. 어. 오늘 제가 해볼 낚시는 역시나 그 원투 낚시입니다. 오늘은 얘기가 다릅니다. 제가 뭐 맨날 낚시할 때 던져놓고 뭐 백만 년 뒤, 이백만 년 뒤 드립 치잖아요. 오늘은 그런 거 없어요. 오늘은 잡았다! 야, 이 녀석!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원투 낚싯대 두 대를 이렇게 나란히 딱 놓는 거를 쌍포라고 하거든요. 저를 오늘 쌍포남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세워놨잖아요. 낚싯대 끝이 이제 까딱까딱하면 입질입니다. 십만 원 까딱까딱!
잡았다고 하는데?
왔어, 왔어.
진짜? 뭐야?
문어 같아, 문어.
진짜야?
그렇지, 그렇지.
진짜야?
문어.
아, 뭐야? 불가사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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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 잠깐.
안에 내장 같은 게 보이지?
어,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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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입질 들어오는 것 같아요. 탁탁 탁탁. 그 낚시를 좀 오래 하다 보면은 감이 좀 와요. 오늘 좀 고기가 잘 나올까 안 나올까. 제가 봤을 때 오늘은 조졌습니다.
크다.
삼자 어제 두 마리랑 신랑 어제 사자랑 이렇게 잡아가지고.
와, 대박. 찌낚시를 할까?
<laughs>
아, 찌낚 다 있거든요, 밑밥도. 아, 이, 아, 이, 이걸로 미끼 쓰시는 거예요?
쏙이에요, 쏙.
와, 뭐 이걸로도 안 나오면 나는 안 나오겠다. 난 <laughs> 지렁이 사왔는데.
지렁이도 먹어요.
그래요? 아, 이걸로 낚시를 하시는구나. 이거는 잡으신 거예요? 아니면 사신 거예요?
캐신 거예요. 여기 물 빠질 때.
아, 직접 캐신 거예요? 여기 옆에 계신 분들이 또 구독자님들이신데 낚시 때문에 거제도에 이사 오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낚시를 얼마나 잘하겠어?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거든요. 여기 어떻냐. 그러니까 감성돔이 나온대요. 가만히 있어 봐봐. 특급 정보야. 근데 지금은 안 나오고 밤 여덟 시에서 밤 열 시 사이, 그때가 이제 입질이 온답니다. 그래서 잡으면 감성돔이 사이즈가 괜찮은 게 나온대요. 저의 오늘의 목표는 감성돔입니다. 식사 끝났고요. 이 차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포기하지 않아. 원래의 브루스리는 여기쯤에서 낚시를 접거든요. 하지만 오늘의 나는 다르다. 그래도 아까 도착해가지고 지금 한 네 시간 정도 계속 원투를 쳐놓고 있는 건데 입질이 단 한 번도 들어오지 않았어요. 이제부터 야간 낚시 시작입니다. 류쌤, 오늘은 내가 좀 못 놀아줄 것 같으니까 알아서 좀
응? 괜찮아.
서운하네.
아니. <laughs>
너무 빨리 대답이 너무 빨리 나오니까.
어, 어, 괜찮아. 나 너무 좋아.
아니야, 좀 한 번만 매달려줘. 류쌤, 오늘 내가 좀 못 놀아줄 것 같으니.
괜찮아.
아이 새끼가.
<laughs> 가.
<laughs> 아,
맥주 하나 줘?
어. <laughs> 오늘은 좀 티비 보고 눈물의 여왕인가 그거 봐. 어우 추워. 아, 생각해보니까 근데 내가 굳이 여기 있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여기서
좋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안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오오오 방금 입질 들었지? 방울 소리 들었지? 어, 방금 방울 따다닥 했는데? 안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입질 확인만 하면 되거든. 따뜻해, 따뜻해, 되게 따뜻해. 여기 바닥에 온돌이 다 되거든요. 오, 엄청 따뜻하다. 아, 여기서 그냥 다 보이잖아. 이렇게 있으면 되잖아. 입질 왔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오, 너무 잘 보여.
모찌는 뭘 보는 걸까? 뭐, 뭐.
그치? 아, 근데 이거 진짜 낚시꾼들의 진짜 로망이다, 이건. 너무 따뜻해.
그래?
어, 이런 걸 꿈꿔서 산 것 같아, 캠핑카를.
아니지. 근데 낚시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누가 그래. <laughs> 아니지. 아니지, 뭐 무슨 말 하려고. 오, 봤지?
응.
근데 요거는 이제 채면 안 돼. 아직 옆에서 토독토독 하는 거야. 이게 훅 들어가야 돼. 어, 아니, 약해, 약해.
진짜?
어, 훅 들어가야 돼, 훅. 저렇게 장난치다가 또 가는 경우도 많고. 어쨌든 우리가 회 떠먹을 만한 애가 잡히면 꼬꾸라진다. 그래야 이제
아,
큰 애들은 꼬꾸라져. 낚싯대 끌고 들어가.
어.
네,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어요. 티비에서 보면 그렇더라고요. 아이고, 씨. 아, 지금 시각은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 약속의 시간이고 개뿔. 하, 이제 열한 시입니다. 못 잡았어요. 영 마리. 내가 살면서 원투 쳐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이렇게까지 입질이 없는 데는 처음이에요. 거제도 고기 없습니다. 근데 요즘에 댓글에 선글라스 어디 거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되게 많아.
그래?
모델명이랑.
그래?
어.
제가 보내드릴게요. <laughs>
아, 이메일 주소 쓰시면.
어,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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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눈이 안 떠져. 너무 밝고 세상은. 그러면 그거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뭐?
봐봐. 내가 진짜 압수를 당한 거잖아. 근데 사실은 이 선글라스를 사람들은 되게 좋아해. 내가 봤을 땐. 그래서 압수하지 말아주세요라는 댓글이 열 개 이상 달리면, 아, 데, 댓글은 그렇게까지 달리지 않잖아.
열 개? <laughs> 열 개로는 안 되지.
그러면 이, 이십 개.
이십 개?
댓글 이십 개.
이십 개 같은 소리 하네. 이거를 구독자님 이벤트 할까?
아니, 내 돈 주고 산 건데. <laughs> 내 돈 주고 내 이십.
Uh-huh, I got it like that. Uh-huh, yeah, I got it like that. Uh-huh, I got it like that. Baby, I'm a big deal, I got it like that. I did it again, who told you that I was finished? Fresh off the plane with a new mani pedi. My hair stay laid and you know I get paid. Hundred dollar bills, I got racks on the way. I'm making them big moves, I won't stay quiet. Five foot six, but I feel like a giant. I got the sauce, I am the supplier. I can make them boys sing like they in a choir. I'm on top and I'm taking it higher.
Who's that girl? That's me. I'm on fire. I'm a hot girl. I'm a hot girl. I get anything I want. This is my world. I make big moves in my big heels. Since the day that I was born, I've been a big deal. I'm a hot girl. I'm a hot girl. I get anything I want. This is my world. I make big moves in my big heels. Since the day that I was born, I've been a big deal. Whoa, whoa.
여건이 안 좋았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 물때도 좀 안 맞고 그리고 수온이 좀 많이 차고 그리고 제 컨디션도 좀 안 좋았고 들어가고 싶어하는 포인트도 못 들어갔고 그래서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서 전투를 하느라 좀 많이 힘들었지만 네, 못 잡았습니다.
음.
다음에 꼭 잡는 모습. 영상은 이렇게 씁쓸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
Peace out.
I'm a hot girl, I'm a hot girl. I get anything I want, this
톳이야, 톳?
줘봐.
뭐 잡아?
is my world.
고기 없다고.
I make big moves in my big heels. Since the day that I was born, I've been a big deal. I'm a hot girl, I'm a hot girl. I get anything I want, this is my world. I make big moves.